분조장과 힘으로 하는 남편. 저는 이제 곧 결혼 일 년차 돼가는 새댁입니다. 남편은 유쾌하고 똑똑하고 호탕하고 일 잘하고 인간관계 좋고 뭐든 긍정적인 건강한 사고방식의 사람이었어요. 강강약약으로 비겁하지 않고 불의를 보면 절대 참지 않는 성격이죠. 한 가지 연애하면서 늘 걸렸던 게 술이었어요. 주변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술자리도 많았고 술을 좋아하고 잘 먹기도 했고요. 근데 늘 문제가 조절을 못했어요. 일 차, 이 차 총각 때는 저 만나기 전 솔로일 때 해 뜨고 들어가는 일이 다반사. 진짜 늘 싸웠던 문제가 술이었어요. 그놈의 술술. 결혼하고도 완전 신혼초에 남편이 지인과 술 먹고 새벽 한 시 반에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진지하게 말했어요. 오빠가 총각 때랑 다름없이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사실 연애 때 술 때문에 싸웠던 거 서로 약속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다 포기하고 싶어서 주량 딱 정하지 않으면 그만하자고. 남편이 두 병 부르더라고요. 오케이 했고 잘 지키다가 한번 어긴 걸 알고 결혼 후에 그냥 말했어요. 주량 어차피 지키지도 못하니까 그냥 다 괜찮으니 시간만 열두 시 지켜달라고. 나도 출근해야 되고 다음날 오빠 혼자 사는 게 아닌데 나도 집에 사람이 늦게까지 안 들어오면 신경 쓰여서 잠을 못 잔다 걱정이 돼서. 그래서 오케이. 남편은 잘 지켜왔죠. 시간 약속을 고맙게도. 근데 몇 달 전부터 한두 번 열두 시를 조금 넘겨서 열두 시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뭐 많이 늦은 건 아니라 저도 넘겼어요. 술자리 그래. 그동안 약속 잘 지켜줬으니까 길어지는 날도 있지 하고. 솔직한 심정으로는 열두 시까지 들어와야 되면 저 같으면 상식적으로 열한 시쯤 자리를 정리하고 귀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남편은 그냥 열두 시까지니까 열한 시 삼십 분 버틸 수 있는 시간까지 버티고 택시 타고 주랭랑 치듯이 세이브해요. 약속 지켜서 들어오는 시간도 거의 뭐 열한 시 오십오 분, 오십칠 분 막 이래요. 그래도 지킨 건 지킨 거니까 고맙다고 늦게까지 있느라 고생했다고 궁둥이 툭툭 해주고 저도 피곤하지만 그렇게 잘 지내왔죠. 문제는 사건이 터진 엊그제였네요. 화요일에 술 약속이 있었고 그때도 시간 맞춰서 잘 들어왔어요. 다음 날도 연달아 다른 지인과 술 약속이 있었고 그날은 열두 시 반에 들어왔는데 제가 화가 났던 게 그날도 졸린 눈 비비며 티비 보면서 오고 있나 기다리고 있는데 열한 시 오십육 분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받으니 아주 싹싹 빌면서 너무 미안하다고 시간 체크를 못했다고 얘기가 길어졌다고 이러는 거죠. 화낼 것 같아서 일단 알겠다고 조심히 오라고 하고 끊었죠. 남편 들어오고 오빠 미리 나한테 톡으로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늦어질 것 같은데 괜찮아? 라고 미리 언지라도 줬으면 이렇게 삔또가 안 상했을 겁니다. 약속 시간 사 분 전에 전화해서 미안하다고 금방 간다고 하는데 순간 열이 확 나는 거예요. 나는 맨날 무슨 기다리는 사람인가 싶기도 한 게 한두 번 넘어가주니 이제 이런 게 익숙해진 건가 싶기도 한 게 평소 같으면 남편이 늦은 날 들어오면 애교 부리며 미안하다고 하는데 이날은 남편도 미안하다고 하다가 제가 미리 언제라도 해뒀으면 약속 시간 늦은 것도 늦은 거지만 사 분 전에 전화해서 이제 간다고 하는 것도 잘못된 거다라고 하니 남편이 듣다가 자기는 잘못했다고 하는데 제가 비난을 하니 슬슬 기분이 나빠졌나 봐요. 본인은 도움이 되는 자리에 정보 얻으려고 갔는데 나중에 사업한다고 자기가 가정 먹여 살리려고 그러는 건데 제가 그거 못 살아줬다고 본인 딴에는 서운했나 봐요. 변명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왜 술을 처먹고 다니는지 모르겠냐고. 남편이 성격이 좀 욱하는 게 있어요. 화나면 목소리 커지고 이게 좀 심해서 분조장같이 조절을 못해요. 옆집도 문 몇 번 두드릴 만큼. 저 진짜 사시나무처럼 방문 잠그고 혼자 덜덜 떨고 남편은 문 쾅쾅 치고 나오라고. 이래서 저번에 싸울 때 진짜 심했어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하고 가까이 사는 친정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가 집 온 적도 있었죠. 이때 장모님이랑 약속까지 해놓고 이번에 또 방문을 주먹으로 쾅 치고 그런 깡패들이 할 양아치 짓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진짜 역대급으로 서로 밑바닥까지 다 봤습니다. 남편이 또 소리를 크게 내길래 제가 또 몸이 떨리고 신경성과민대장염으로 배가 아프고 남편은 술 때문에 혀는 고꾸라져서 저한테 뭐라고 하고 내일 얘기하자고 해도 본인은 멀쩡하다고 소리소리 지르고 남편한테 제발 소리 지르지 말라고 나 몸 떨리니까 오빠 나가다라고 오빠를 밀어냈어요. 문 밖으로. 그리고 문 잠그고 제가 눈이 돌았습니다. 진짜 그동안 저한테 했던 저 짓들이 폭발했어요. 저 진짜 눈깔 돌아서 다 부셨어요. 화장대 거울 깨서 자해했습니다. 소리 지르면서 문도 쾅쾅 쳐서 손바닥 다 멍들었고요. 결과적으로 손가락, 발가락 응급실 가서 꼬맸어요. 근데 정말 하나도 안 팠어요. 그때 피가 철철 나는데도 그 정도로 제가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고 남편이 문 열라고 해서 열었더니 와, 진짜 남편이 눈 하나 꿈쩍 안 하더라고요. 제가 피가 손발가락에서 흐르는데도 저보고 뭐라는 줄 알아요? 나는 못해서 안 하는 것 같냐고 장난하냐고 침대 옆 선반 들더니 저보고 이거 보라고 너 이거 못 들었지 이러면서 던지더라고요. 진짜 내가 아는 이 남자가 맞나 싶었고 눈물도 안 나더라고요. 그냥 멍 때리면서 피나는 제 손가락만 봤어요. 그랬더니 남편 하는 말이 너는 네가 제일 불쌍한 것 같지? 흐흐. 여기 못 있겠더라고요. 신혼집에서 뛰쳐나갔더니 남편이 저번에도 그랬듯이 저 못 나가게 하려고 의도는 밤에 나가면 위험하니까 차라리 본인이 나갈 테니 저는 여기 있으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몸이 떨리고 진짜 너무 무섭고 그냥 이 집에 있기 싫었어요. 나가려고 발버둥치니 힘으로 저를 침대에 던집디다.
흐흐. 그리고 베개로 저를 퍽퍽 때리더라고요. 절규하면서. 그렇게 몇 시간 동안 그 지랄을 했어요. 저는 나가려고 발버둥치고 남편은 와보라고 어디 해보라고 힘으로 그 지랄하고 지금 팔이랑 가슴이랑 다 멍이 들고 알배겨서 살몸살이 났어요. 진짜 지금 웃으면서도 눈물이 나는데 남편도 눈이 제대로 도른 거죠. 제가 화장대 다 때려부시고 그런 모습을 보니 나중엔 시발 왜 나한테만 지랄이냐고 왜 이렇게 나를 옥죄냐고 라고 하며 결혼 생활이 족같아서 힘들다는 둥 저보고 소리 지르면 죽여버린다는 둥 너 나오지 말고 방으로 꺼지라는 둥 진짜 평생 제 가슴에 대못박을 말들을 했어요. 남편이. 남편이 그렇게 몸싸움을 하다가 나중엔 제 목을 당수치듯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 조르지 말라고 너 진짜 미쳤냐고 울부짖으니 너도 미쳤잖아 하면서 와. 진짜 그냥 죽을 힘을 다해 맨발로 아파트 복도까지 뛰쳐나왔는데 주민들이 나와서 어떤 남자분이 무슨 일이냐고 말로 하시라고 남편한테 그러더라고요. 제가 도망치려고 하니까 남편이 저를 들쳐업고 집으로 들어가려다가 그 남자분이 달려와서 뭐 하시는 거냐고 하고 제가 발버둥 쳐서 떨어져서 그냥 냅다 도망쳤어요. 남편도 야 니 가. 이 알아서 해 하고 그냥 포기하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있는 힘을 다해 도망쳤어요. 근데 신발을 못 신고 나왔잖아요. 아까 그 남자분이 본인이 신고 있던 슬리퍼를 내어주면서 하는 말이 저기 발에 피나요. 보니까 유리를 밟았는지 피가 막 나더라고요. 하나도 안 아팠어요. 감사하고 죄송하다고 슬리퍼는 꼭 돌려드리겠다고 하고 울면서 중앙현관문을 나오는데 남편이 뒤따라오더니 제 어깨와 머리끄댕이를 같이 잡으면서 너 일로 오라고 너 집에 들어가 있으라고 내가 나간다고 그러면서 거기서 이 차전이 또 시작됐어요. 그 차디 찬 새벽 시멘트 바닥에서 절 내동댕이 치고 힘으로 주차된 차 쪽으로 밀어붙이고 진짜 유튜브에서만 보던 막장 개싸움을 그 새벽에 저도 눈 돌아서 남편한테 나랑 안 산다며 이제 남인데 내가 밤에 나가든 말든 무슨 상관이냐고 뭐라 했습니다. 경비 아저씨가 나오니 남편이 이거 집안 사정이니까 들어가시라고 아저씨가 아가씨 발에서 피나요 하니까 알아요 들어가시라고요 하면서 지랄지랄을 하니 경비 아저씨가 들어갔어요. 그렇게 한 시간을 그 지랄을 했나? 제 팔을 얼마나 잡아당기고 난리난리를 쳤는지 멍과 아픔과 제가 계단에 앉으니 남편이 본인이 남자랑 싸울 때 하는 짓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머리 제 이마에 갖다 대고 눈 부라리면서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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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박하듯이 소리치면서 제가 오빠가 나 때리지 않았냐 하니까 언제 때렸네요. 흐흐 네가 나가려 그러니까 붙잡은 거래요. 너 진짜 폭력을 못 봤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게 폭력 아니면 뭐냐고 하니까 알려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때려봐 때려 하니까 맞아볼래? 이러더라고요. 흐흐.
네, 경찰자 왔습니다. 경찰 왔는데 저보고 씩 웃더니 이제 안심되냐고 잘됐다 싶지 이러는데 진짜 너무 소름이 돋고 진짜 사이코패스인가? 이 남자를 잘 모르겠더라고. 이젠 진짜 제 상태 보고 여경이 백십구 불렀고 저는 응급실 가서 그 새벽에 손발가락 꼬맸네요. 지금 친정엄마 집에 캐리어에 짐 싸서 와 있어요. 짐 싸러 신혼집 갈 때 엄마도 같이 갔고 엄마가 남편 방 데리고 들어가서 얘기했고 엄마가 남편한테 팩트로 조졌어요. 너는 술이 문제다. 응이는 엄마가 당분간 여기서 출퇴근할 거니까 너도 생각 많이 해보고 당분간은 서로 연락하지 말고 너도 진정을 하고 응이도 지금 손가락 발가락 다 꼬매고 이렇게 싸우는 게 맞는 짓이냐. 둘이 성인이니까 니네가 이혼을 하든 나는 존중할 거라고 이러고 저 데리고 나왔어요. 저 근데 여러분 진짜 할 말이 더 많은데 경황이 없고 이 긴 숨겨진 얘기들을 다 꺼내기엔 너무 긴 글이 될 것 같아 엊그제 일만 꺼내봤어요. 저희 어머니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엄마 옆에서 푹 쉬라고 걔가 답이 오면 그때 그 답을 보고 생각하자고 하세요. 팩트는 남편은 한 가지 고치지 못할 단점이 술 조절 못하고 술 먹고 하나의 감정선을 제가 만약 딱 건드리면 거기서 눈깔이 돌아버려요. 근데요, 부부가 살면서 어떻게 안 싸워요. 싸울 순 있는데 어떻게 아무리 눈깔 뒤집히게 화가 나도 와이프한테 저런 욕을 하면서 저렇게 힘으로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설령 남편이 무릎 꿇고 빈다고 해도 제가 이 남자를 보고 못 살 것 같아요. 신혼집에 짐 싸러 가는데도 몸이 또 떨리고 배가 아프고 처음엔 그래 술 처먹은 놈 건든 내가 미친년이지 싶다가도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 와이프한테 이러는 놈은 이럴 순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하루 종일 눈물도 안 나다가 쓰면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정말. 근데 이혼은 너무 무서워요. 제가 무서운 건 누구보다 저를 자랑스러워하셨던 부모님, 남편을 이뻐했던 친척들, 사회적으로 다 알려진 유부녀, 카톡프사의 많은 행복한 결혼사진들 등 모든 게 너무 무섭고 지금 저는 삼십 대 극 초반의 나이인데 애 없을 때 빨리 멈추는 게 맞는 건가 싶다가도 어르고 달래서 서로 조율하고 양보하면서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화해하고 다시 깨복고 살았는데 이번에 싸울 때 남편의 행동을 보고 또 만신창이가 된 저의 몸과 마음을 보고 제가 버틸 힘이 없어 여러분들께 간곡히 조언 구합니다.